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국내 미술전시 최다 관람 기록을 세운 뮤익의 극사실주의 조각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론뮤익 전시는 놀랍게도 벌써 30만 명의 관람객을 돌파했습니다. 그의 작품을 보기 위해 분들이 전시장을 찾았는데요. 극사실주의 조각이라는 흔치 않은 장르를 다룬 후 인기가 더욱 놀랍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달에는 누적 관람객 50만 명 돌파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50만 명이라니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론 뮤익의 작품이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그의 작품은 마치 살아있는 듯한 생생함으로 보는 이들을 압도합니다. 섬세한 표현력과 놀라운 디테일은 감탄을 자아내죠. 론뮤익 전시 아직 못 보셨다면 꼭 방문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론뮤익 전시 소식이었습니다.